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선역적과 선운동량의 원리를 바로 벡터를 이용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기 속도 v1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벡터로는 이렇게 합니다. v1x, v1y, v1z, v1의 바로 속도 성분을 나타낸 거죠. 그 다음에는 v2다라고 하는 녀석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v2x, v2y, v2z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는 시그마 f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즉 fx, fy, fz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보여줄게. 바로 이때 i라는, 즉 뭐야? 역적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integral t1부터 t2까지 시그마 바로 fdt다라고 하면서 얘는 L2 벡터 마이너스 L1 벡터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걸 다시 표현하자면은 L2 벡터가 바로 뭐야? 질량 곱하기 V2 벡터, L1 벡터는 질량 곱하기 V1 벡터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지. 이걸 다시 쓰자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봐라. MV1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MV1 플러스 시그마 integral T1부터 T2까지 그럼 시그마 FDT다라고 하는데요. 얘가 MV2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 아니야? 자, 이거를 또 벡터화를 한번 시켜줄게. 자, 벡터화를 시켜버리면은 M 거기다가 V1x, V1y, V1z다라고 하는 녀석은 플러스 integral t1부터 t2까지 그 다음에는 시그마 f는 fx, fy, fz가 될 것이고 dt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랬을 때 m에다가 v2x, v2y, v2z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갖다가 성분별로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m에다가 v1x 플러스 integral t1부터 t2까지 fx dt다라고 하는 녀석은 m의 v2x가 될 것이고, 그럼 두 번째는 m의 V1y 플러스 integral t1부터 t2까지 fy dt다라고 하는 녀석은 m의 v2y가 될 것이고, 3번 m v1z 플러스 integral t1부터 t2까지 fz dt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m의 v2z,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선역적과 선운동량의 원리를 벡터를 이용해서 바로 표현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알아도.